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주위가 사방으로 높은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마치 도심 속의 분지와도 같은 분위기의 충주 연원시장. 이 연원시장에 들어서자마자 청각과 후각을 강하게 자극하는 것은 바로 생선을 기름에 튀겨내는 소리와 냄새인데요. 아니, 시장 한복판에서 생선 튀김이라니요. 신기합니다. 냄새를 맡을 수는 없지만 생선을 기름에 튀기는 소리와 그 모습이 식욕을 자극하기에 충분합니다.
사장님, 제가 시장마다 다니면서 생선을 저렇게 어, 튀기는 건 제가 처음 보거든요.
야, 아, 그래요?
네.
이게 요새 아파트나 뭐 냄새가 많이 난다 그래갖고서 이렇게 좀 구워달라고 한번 해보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구웠는데 반응이 좋아요.
네. 아, 구워서 그렇구나.
예.
집에서 구우니까 막 냄새 나고 이러니까 구워서 달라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의외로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아, 많이 사가신다. 매출이 굉장히 올랐네요, 그러면.
아, 굉장히는 아니고. <laughs> 아, 요새 코로나 때문에 뭐 안 좋아서 그냥, 그래도 그냥.
<laughs> 네. 그 여기 연원시장은 좀 어떻습니까?
아, 이게 생긴 지가 이제 십 년 됐거든요. 이천십이 년 이월 십사일 날 이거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아, 이 장을 이제 여기 한 오륙십 명이 같이 이렇게 해서 이제 그때 장을 세웠어요.
어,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하세요? 네.
처음 시작을 해가. 그런데 지금은 처음보다 많이 낫습니다.
아, 어,
연원시장만의 자랑거리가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연수동 인구가 한 사만 오천 원 되는데 이분들이 자주 나오세요.
네.
또 그리고 주변이다, 아파트 주변이다 보니까 많이 오십니다.
어, 네. 아, 접근성이 좋으니까 많이들 오시는구나.
야, 야.
어. 근데 여러 생선들이 쭉 있는데, 이거 생선마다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아, 요거는 가자미고요.
가장
가자미,
예, 가자미. 요거는 조기입니다.
조기,
무쇠조기.
오
무쇠조기, 매, 아, 메기도 튀김을 하네.
요거는 메기고요. 예, 예.
민물 메기예요.
이, 예, 이게 생각보다 쫄깃쫄깃하게 많이 좋아요.
아, 그렇다.
오,
예, 이게 뭐 매운탕만 하는 게 아니고 괜찮습니다, 이것도.
음.
아, 그리고 요거는요, 열기라고요. 예, 빨간 볼락이 되는 겁니다, 요게.
열기, 저 빨간 볼락.
예, 요거 괜찮습니다. 그래서 맛도 좋고요.
이야, 이 엄청 크네, 열기가.
비린내가 없습니다.
다 요만한데, 요, 굉장히 커.
예. 고등어, 그만 드릴게요. <laughs> 그만 드릴게요.
촬영을 하는데 손님이 오셨습니다. 지금 촬영이 되십니까? 물건을 먼저 파셔야죠. 손님이 주문하신 고등어 생선구이가 숯불 석쇠 위에서 노릇노릇 익어가는데 날씨도 쌀쌀하고 햅쌀까지 나온 요즘. 하얀 이 밥에 이 고등어 구이 한 마리면 밥 한 그릇 뚝딱이죠.
이백여 미터 길 양쪽으로 다양한 가게와 오일장을 펼친 상인들이 어우러져 장사를 하는 곳.
그런 것 같은데 굉장히 좀 그런 느낌이지?
첫인상이 매우 정겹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건우 씨하고 치한 씨 아니세요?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 그럼 회장님?
아, 어, 예, 예, 맞습니다.
아니, 본인이 직접 나오셨어요, 마중을.
<laughs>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잘 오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시장 찾아주셔서. 네, 네, 네.
아니, 회장님.
네, 네.
제가 이렇게 쭉 시장마다 이렇게 다녀보는데, 재래시장마다 쭉 다녀보는데, 보통 그 뭐 중앙시장 아니면 동네 이름을 따서 저 시장 이름을 하거든요.
네, 네. 음, 네, 예, 예.
근데 왜 연원시장인지 궁금해요.
아, 저희가 인구 사만의 연수동인데 왜 연원시장으로 바뀌게 됐냐면, 어, 고려 말이나 고려 말에서 이제 조선시대 초기까지 저희 시장이 있는 이 터가 어, 연원역이라는 곳이 있었던 곳입니다.
음. 네. 네.
그 근데 근데 그 역이 기차역이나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아, 연원요. 네.
그 시대 말을 갈아타는 곳이고 또 물류와 행정의 중심지였었어요.
아하, 아하.
그래서 이곳이 굉장히 번성했던 어, 그런 곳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거 그
네.
아, 회장님, 저희가 유서 깊은 연원시장에 드디어 왔습니다.
네네 네네
왔는데 안 가보면 후회할 곳, 구경할 곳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어, 저희 연원시장은 일단 맛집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제 단골 손님이 많은 시장인데요. 일단 이라는 맛있는 중국집에 가셔가지고 거기서 하시는 아주 아주 맛있는 요리를 한번 맛보시고,
네. 사,
네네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젊은 저희 사장님이 계시는 꼬치에 가서 양꼬치도 한, 음, 드시고 나면 입가심으로 또 저희가 굉장히 커피가 정말 맛있어서 전국에서 찾아주시는 굉장히 작은, 작지만 예쁜 라는 커피숍이 있어요.
오, 오,
골목 안에.
네.
근데 그 사장님이 그림을 그리면서 커피숍 운영하세요. 미대를 나오신 아주 미남의 사장님이신데.
오. 이야, 이 너무 많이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나 갈등되는데 어디부터 갈까요?
아니, 갈등보다는 정신이 하나도 없어.
어, 어. 일단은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우리가 먹고 가는 건 어때?
먹고?
어.
아, 배고픈데 그거 좋네.
그거 괜찮지?
일단 삼박자가 맞잖아.
어.
연원시장의 전통 좋고, 어, 그 다음에 회장님, 아, 감사합니다.
좋고. 아, 그렇지.
어, 세 번째, 맛집이 좋대.
어. 그렇지.
가시죠.
가시죠.
아니, 회장님, 도대체 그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길 양편으로 오일장 상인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신선한 채소며 과일들. 이같이 신선하고 값싼 물건들이 자신감이겠죠.
야, 어, 엿이다. 이야, 엿이다, 엿.
아니, 근데 이 엿들 이름을 좀 가르쳐 주세요.
아, 요거는 가랑엿이라 그러고요.
가랑, 가랑엿.
얘도 쟁반엿인데 땅콩. 땅콩엿이고 요거는 갱엿.
갱엿.
요거는 호박엿.
호박엿.
어.
저는 순대엿이라고 처음 들어보는데 모양은 이해가 가는데 맛은 어떤가요?
아니, 순대처럼. 근데 이게, 자, 이게 순대엿이라는 건데 제가 한번 먹어보고 아, 맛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섯.
음. 이렇게 엿보다는 강정 먹는 기분이다. 그게 강정.
과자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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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정.
음.
음.
음, 과자 같아요, 과자. 음.
오늘의 하이라이트. 어, 가락엿.
어.
너 엿치기 안 해봤니?
엿치기가 뭐야?
이게 이제 오래되다 보니 기억이 날아가고 있네.
건우 씨 또 장난기가 발동했네요.
나 도시에 살아서 몰라, 엿치기.
요거 엿치기 딱 해서 구멍이 큰 사람이 이기는 거야.
큰 거? 많은 게 아니고?
아이, 큰 거, 큰 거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 왜 쳐다봐, 일로 와. 아이, 반칙하지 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그렇죠. 엿치기에서 이기려면 우선 엿을 잘 골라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내가 이겼다. 아니, 구멍이 없어. 하나, 둘, 셋. 또 내가 이겼다. 아니, 왜 구멍이 없냐? 봤어? 오, 여러분 제가 이겼습니다.
모처럼 치원 씨가 이겼네요. 우리가 치원 씨를 위한 축하 공연을 마련했습니다. 여기는 어딘진 모르겠는데 손님들이 입추의 여지 없이 만석이네요, 만석. 식당의 음식 맛을 알려면 그 식당의 주방을 들어가 보고 주방의 주인이신 주방장님의 경륜을 먼저 알아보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죠. 주방장님, 요리 경력이 얼마나 되셨나요?
이십이 년이요.
이십이 년 경력의 주방장님. 경력에 걸맞게 음식을 만드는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방장님, 이십이 년 경력의 대표 메뉴는 무엇인가요?
짬뽕, 탕수육.
간짜장.
옆에서는 주방장 보조를 자처하시는 사장님이 국수 면발을 뽑느라 바쁘신데, 그런데 국수 면발의 색이 보통 국수 면발과는 조금 다릅니다.
저희는 저거 비타민 가루를 넣어요. 더 맛이 더 좋아지는 건가요? 어, 좀 식감이 좋잖아요. 식감 좋고 비타민이 건강에 좋은 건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비타민 가루를 넣고 있어요.
비타민 가루가 가미되어 영양가는 물론 쫄깃함을 더한 국수 면. 그래도 맛있는 중국 음식을 만드는 나름대로의 비법이 있으실 것 같은데,
불맛을 내야 맛있어요.
중국 음식의 비법이라는 불맛, 천천히 다시 한번 볼까요? 아무나 흉내낼 수 없는 기술입니다. 음식의 기원이 아직 밝혀지지 않은 미스터리한 음식. 명실상부한 우리 국민 음식 짜장면입니다.
예, 이십 년 넘게 중국 요리만 하신 우리 사장님의 간짜장, 저희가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의 강산을 변화시킨 내공과 경륜이 쌓인 맛있는 요리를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그대로 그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졸업식 날 부모님 손잡고, 이사하는 날 가족끼리 둘러앉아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네다섯 시쯤 출출할 때 직장 동료들과 시켜먹는 짜장면. 그리고 남성분들 당구장에서 시켜 드시던 짜장면의 맛, 잊지 못하는 분들 많으시죠? 여기에 바로 짜장면의 미학이 있습니다.
간짜장 정말 맛있습니다. 시간이 있으실 때 꼭 들러서 요즘 유행하는 맛집 탐방, 딴 데 갈 거 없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땀나는 거 보이시죠? 이곳으로 오셔가지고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충주 시내에 이렇게 맛집이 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멀리 가실 거 없습니다. 여기 충주 연원시장으로 오십시오. 아우, 정말 맛있습니다.
이 중국집 사장님은 짜장면의 맛보다 이웃을 생각하는 더 멋진 맛을 지니고 있는 사장님이십니다.
아, 그냥 어, 손님들한테도 감사하기도 하고 좋은 일 할 거 없나 찾아보니까 지인의 소개를 하게 됐어요. 그것만 어떠?
사장님, 뜨거운 불로 열정과 사랑이라는 맛과 멋을 만드시는 정말 멋진 사장님이십니다. 충주시 연수동에 위치한 연원시장. 그 옛날 경상북도와 서울을 이어주던 파발마의 역이 있었던 곳. 역이라는 곳이 사람은 물론 말도 쉬어가면서 서로의 고단함을 위안하고 정을 나누던 곳이었죠. 지금 연원시장이 그 옛날 연원역의 정과 영화를 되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부 사장님은 멀리 이천에서 이 연원시장을 매주 잊지 않고 찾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럭저럭 벌었어요.
여기 장사 잘 돼요, 연원시장?
글쎄, 우리는 그런 대로 잘 돼요.
연원시장에 위치한 양고기 전문 요리점. 젊은 사장님이 저녁 장사를 앞두고 요리 준비가 한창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양고기가 대중화된 것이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죠. 이곳 사장님도 몇 해 전 젊은 나이에 처음 시작한 장사가 바로 이 양고기 전문점입니다.
그래서 일단 초벌을 하고
응.
그리고 충주 시내 여러 장소를 물색하다가 이곳 연원시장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응.
그러니까요.
그러면 다
주변의 선배 상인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나름 빨리 자리를 잡았습니다.
신경을 쓰, 쓰려고 하는 거고.
충주분들 양꼬치 잘 모르는 분들 너무 많아요, 많더라고요.
음, 그렇지. 생소하니.
예, 그때 또 양꼬치가 되게 핫, 핫할 때고, 그래서 저희가, 아, 여기서 양꼬치 하면 뭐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한 거예요, 저희가.
상가분들이 저희가 좀 나이가 진짜 많이 어려서 되게 잘 챙겨주시고 배려도 많이 해주셔서 그냥 도움을 받으면서 지금 육 년, 육 년째 쭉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육 년차 양고기 전문 요리사가 만드신 양고기 요리 기대가 됩니다.
아니, 그리고 일단 소주가 땡겨. 이것은 고기인가 두부인가? 도대체 구분을 못하겠다.
그래.
너무 부드러워, 식감이. 먹어봐.
저는 일단 간장 소스에 사장님께서 만든 간장 소스 꼭 찍어서 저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말을 해. 뭐 먹고 말을 하냐. 뭐라고 해봐.
이야, 할 말을 잃, 할 말을 잃었어요. 너무 맛있어.
일단, 일단 잡내가 없고,
음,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일단 잡내가 없고, 두 번째 이 소스가 들어가면서 향이, 이 간장 소스의 향과 이 특제 소스의 향이 코를 딱 감싸니까 고기가, 그리고 마무리 육질이 두부 같아.
음, 음, 야,
보들보들, 두부에 왜 계란말이 한 거 보들보들한 그게 쫄깃쫄깃하고.
음, 소주를 부르는 이 맛. 이야,
어떻게 오늘 한 잔 안 될까?
양고기는 뭐니 뭐니 해도 양갈비 맛이 일품이죠. 부럽습니다, 두 분.
양고기 하면 말이지, 양꼬치도 좋은데 고기 하면, 양고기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양갈비가 최고지.
음, 양갈비.
그것도 너무 무지막지하게 얼굴만 해.
와, 어,
내 얼굴만 한 거야. 이거를 오늘 깔끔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셔 올라오지 자꾸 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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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신경신 와슈.
어이야, 어이야, 어, 따고, 따고, 아샤,
양고기 요리를 먹으니 대륙을 주름잡던 징기스칸의 기개가 느껴지시는 모양입니다.
요걸 먹으니까 야, 내가 대륙을 달리는 징기스칸의 마음인 것 같아.
음, 징기스칸.
징, 징기스칸.
아무튼 이 양고기는 사람 몸에 양기를 올려주는 효과가 아주 탁월합니다.
우리 젊은 사장님들 대박나세요.
대박나세요.
사장님 대박나세요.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연원시장 상인회에서 그리고 모든 상인들끼리 열심히 똘똘 뭉쳐서 우리 연원의 전통을 쭉 이어가고 있는데, 또 시장님, 또 충주 시장님께서 멋진 계획을 또 갖고 계시다는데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또 전통시장에 나이 든 세대만 오는 게 아니라 젊은이들이 찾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현대적으로 시설을 좀 바꾸고 젊은이들이 입점을 하면은 잘 도와서 아이템도 개선해 나갈 생각이고요.
들으셨죠?
네, 네.
예, 우리 시장님 역시 역시 멋쟁이죠.
최고.
어, 예.
네. <laughs>
회장님, 우리 시장님도 이렇게
네, 네.
이렇게 막 지원해 주신다는데 우리 회장님께서 이 연원시장을 위해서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많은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저희 상인들 모두 최선을 다해서 정말 저희 상가 발전 그리고 어, 도심 속에서 이런 장을 누릴 수 있는 곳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재미나고 또 역사 깊은 저희 시장 많이 찾아주세요.
자, 시장님 들으셨죠? 우리 상인회가 이렇게 많이 열심히 똘똘 뭉쳐서 준비했습니다. 응원의 말씀 한번 시원하고 그리고 덤덤하고 그리고 단단하게 불어넣어 주시죠.
예, 우리 상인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같이 해왔잖아요. 충주시하고 우리 상인 여러분 힘 합쳐서 정부 공모사업도 많이 땄고 시설도 고치고 홍보도 많이 하고 또 뭐 야시장도 개설해보고 여러 가지 아주 시도를 많이 했는데 점차 성과가 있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힘내시기 바라고요. 전통시장의 장점인 정과 덤 이런 인심을 잘 활용해서 우리 젊은 세대도 좀 많이 올 수 있도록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대박나세요. 정과 사랑이 넘치는 충주 연원시장 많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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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대박나세요.